55세, 엄정화, 결혼 시기 발표, 지금이 좋아, 편한 친구처럼. 가수 겸 배우 엄정화가 결혼에 대한 솔직한 생각을 밝혔다. 22일 유튜브 채널 어메이징 엄정화 TV에는 백지영이 엄정화에게 전화한 이유, 그리고 그녀들의 눈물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. 공개된 영상에서 백지영은 엄정화에게 언니 결혼 안 하냐? 고 물었고, 엄정화는 결혼은 미친 짓이래 라고 답했다. 이어 엄정화는 솔직히 난 결혼 생각이 없었는데 오히려 이때쯤 하는 게 결혼인 것 같다 라며 그냥 편하게 친구처럼. 아기 낳거나 이런 거는 또 다르니까 라고 솔직하게 말했다. 엄정화는 되게 좋은 시기 같다. 그리고 우리 수명도 늘어났다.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난 이제 반 살았다 라고 말하며 웃었다. 이를 들은 백지영은 언니 혹시라도 결혼 계획이 생기면 꼭 축하하게 해달라 라고 밝혔다. 엄정화는 지난해 JTBC 드라마 닥터 차정숙으로 큰 사랑을 받았으며 현재 차기작을 검토 중이다.